뉴스 읽어드립니다. 오늘의 뉴스를 10분 만에 정리해드립니다.
오늘은 2024년 1월 5일 금요일입니다. 미국과 한국의 주요 뉴스를 읽어드립니다. 어제 아이오와주의 한 고등학교에서 새해 첫 등교일에 총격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어제 아침 아이오와주 페리시에 있는 페리 고등학교에서 총격 사건이 발생해 최소 1명이 숨지고 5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총격으로 이 학교 옆 중학교에 다니는 6학년생이 목숨을 잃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총격범은 17살 고등학교 학생이라고 당국자는 밝혔습니다. AP통신은 경찰 관계자를 인용해 총격범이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으로 보인다고 보도했습니다. 경찰은 총격범의 주변 인물 등을 상대로 범행 동기 등을 조사 중입니다. 사건이 발생한 페리시는 미국 중부지역 아이오와주의 주도인 디모인시로부터 북동쪽으로 약 40마일 떨어져 있으며 주민은 약 8,000명에 달합니다. 미국에서 소셜미디어를 통해 절도 방법이 확산되며 피해를 입은 현대와 기아차 도난이 차종에 따라 지난 3년 동안 10배 이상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CNN 비즈니스는 보험 통계 추적 그룹인 고속도로 손실 데이터 연구소 자료를 인용해 현대, 기아차 도난 보험 청구가 지난 2020년 상반기와 2023년 상반기 사이에 1000% 이상 증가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다른 자동차 브랜드의 도난율은 3년 전과 큰 변동이 없었으며 지난해 상반기 현대, 기아차의 도난율은 다른 제조사의 자동차들에 비해 7배 이상 높은 수준을 기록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특히 뉴욕, 워싱턴, 델라웨어와 같은 일부 주에서는 지난해 상반기에 현대와 기아차 도난 보험금 청구가 급증했습니다. 현대와 기아차 가운데 2015년부터 2019년형이 도난 피해에 특히 취약해 현대 산타페와 투싼, 기아 포르테와 스포티지 등 열쇠를 삽입해 돌리는 매뉴얼 시동장치가 장착된 차량의 도난율이 버튼식 시동장치가 장착된 비슷한 연식의 차량에 비해 약 2배에 달했습니다. 5년 전 미성년자 성착취 혐의로 체포된 뒤 구치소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은 미국의 억만장자 제프리 엡스타인의 화려한 인맥이 그의 재판 관련 문건 공개로 입증됐습니다. 블룸버그 통신과 워싱턴 포스트 등 언론들은 뉴욕 맨해튼 연방법원이 과거 엡스타인 사건 기록과 재판 관련 문건이 공개됐다고 보도했습니다. 공개된 명단엔 빌 클린턴 전 대통령과 찰스 3세, 영국 국왕의 동생인 앤드류 왕자, 심지어 올해 대선의 공화당 후보로 유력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 빌 게이츠 마이크로소프트 창업자, 빌 리차드슨 전 뉴멕시코 주지사, 마이클 잭슨도 등장했습니다.
부와 인맥관리를 위해 미성년자를 포함 수십 명의 여성을 성노예로 유린한 엡스타인의 추악한 범죄 실체를 끝까지 밝혀야 한다는 사회적 공감대를 법원이 수용한 결과라는 평가입니다. 대통령 선거를 10개월 앞두고 일리노이와 매사추세츠 유권자들이 주 당국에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공화당 경선 출마 자격에 대한 이의를 제기했습니다. 정치 전문 매체 더힐과 CNN 방송에 따르면 시민단체 사람들을 위한 자유발언이 일리노이주 선거관리위원회에 트럼프 전 대통령의 공화당 경선 출마 자격에 대한 청문회를 개최하고 오는 3월 예정된 주예비선거 투표용지에서 배제할 것을 요구하는 청원서를 제출했습니다. 반란을 일으키거나 가담한 공직자의 출마 자격을 제한하는 수정헌법 제14조 3항을 정면으로 위반했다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단체는 매사추세츠주 선관위에 비슷한 내용의 청원서를 제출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34개 주 가운데 트럼프 전 대통령의 경선 출마 자격이 박탈된 곳은 콜로라도와 메인 등 2개 주이며 20개 주에선 아직 결론이 나오지 않은 상태입니다. 한국 뉴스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김건희 여사 특검법과 대장동 50억 클럽 특검법에 대해서 예고한 대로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이후 첫 본회 표결이 원칙이라며 오는 9일 재의결을 촉구했습니다. 한편 민주당은 거부권 행사가 정당한지 헌법재판소 판단을 받아보겠다며 2월 임시국회까지 표결을 미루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헌재 권한쟁의 심판을 청구하면 공개 변론 준비에 최소 한 달이 걸리는 만큼 결론은 설 이후에야 날 전망입니다. 재의결 시기를 둘러싼 치열한 신경전은 본회의가 예정된 오는 9일이 1차 고비가 될 전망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를 흉기로 습격한 김모 씨가 이 대표가 대통령이 돼선 안 된다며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김 씨가 남기는 말이라는 문서에 욕설과 거친 표현을 섞고 이재명이 대통령이 돼선 안 된다는 취지의 주장과 함께 역사, 사명감 등 단어를 언급하며 범행을 정당화하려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프로파일러를 투입해 김 씨의 경찰 진술과 심리 상태를 분석 중입니다. 조현병 등 정신병력이 있는지 파악하고 필요할 경우 사이코패스 진단검사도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남가주 지역 낮에는 맑고 밤에 춥겠습니다. LA와 오렌지 카운티는 낮 최고 기온은 66도, 밤 최저 기온은 44도 예상됩니다. 밸리와 인랜드 엠파이어 지역 낮 최고 기온은 68도, 밤 최저 기온은 37도 전망됩니다.
해안가 지역은 낮 최고기온 62도, 밤 최저기온 47도 되겠습니다. 산간 지역 낮 최고기온은 43도, 밤 최저기온은 15도, 사막 지역은 낮 최고기온은 57도, 밤 최저기온은 26도 보이겠습니다. 오늘의 뉴스 읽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